밤 공기가 살짝 서늘해질 즈음이면 문득 떠오르는 장면 하나가 있습니다. 교실 창가에 스르르 스미던 햇살, 매점 앞에서 우연히 마주친 눈빛, 괜히 지우개의 이름 한 글자 적어넣고 지우개가 아닌 심장을 굴려가며 울렁거렸던 그때. 첫사랑이라는 단어는 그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타임머신이 되어 우리를 순식간에 오래된 복도 끝, 낡은 운동장, 혹은 비오는 버스 정류장으로 데려다 놓곤 하죠. 그리고 바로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이일 목요일 밤 열 시, 티비조선 사랑의 콜센터 스타즈가 그 타임머신의 엔진에 불을 지핍니다. 미스터트롯 삼 부작에서 진, 진, 의 왕관을 거머쥔 영광의 주인공, 손빈아, 그리고 다섯 동료들이 첫사랑이라는 달콤 씁쓸한 주제로 한밤의 추억 여행을 떠날 준비를 마쳤기 때문입니다. 평소에는 무대 위를 장악하던 카리스마로 전광판을 달궜던 그들이지만 오늘만큼은 반짝이 의상 대신 교복 같은 순수를, 전율의 샤우팅 대신 비밀 일기장 속 속삭임을 꺼내어 놓을 예정입니다. 당신이 잊고 살았던 오래된 가슴 두근거림과 함께 말이죠. 먼저 메인 이벤트로 예고된 손빈아의 고백부터 살짝 엿보겠습니다. 경연 내내 폭발적인 성량과 치명적인 눈빛으로 트로트계의 젊은 거장이라는 수식어를 차지했지만 그 화려한 조명 이면에도 머리 짧은 중학생 손빈아이 있었습니다. 사전 녹화 현장에서 그가 들려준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같은 반 여자친구였는데 참 이상했어요. 말을 한마디만 걸어도 가슴이 배구공처럼 탕탕 튀고 쉬는 시간마다 괜히 창밖만 바라봤죠. 결국 한마디도 못하고 졸업했습니다. 차분히 풀어놓는 순간 스튜디오는 마치 누군가 리모컨으로 볼륨을 영으로 낮춘 듯 고요해졌다고 합니다. 김성주, 붐, 김준수, 늘 수다스러운 진행진조차 숨을 삼키며 이야기에 빨려 들어갔다니 그 순수한 소년의 떨림이 얼마나 짙었는지 짐작이 가시나요? 오늘 방송에서 그가 꺼내놓을 못다한 한마디는 비슷한 추억을 가슴에 묻어둔 우리 모두에게 작은 용기와 짙은 공감을 선물할 것입니다. 손빈아의 스포트라이트가 잦아들면 이번엔 최재명의 풋풋한 아침 버스 러브스토리가 바통을 이어받습니다. 늘 부드러운 음색으로 여심을 흔들던 그는 옆 학교 여학생이 버스 두 정거장 전에만 타도 하루 종일 들뜬 날개를 단 기분이었다라며 수능을 코앞에 둔 십 대 소년에게 아침 여섯 시 기상은 악몽이 아닌 선물이었다는 비밀을 고백합니다.
눈치 빠른 붐은 곧장 그 친구 덕에 등교 지각률 영 퍼센트였겠네 하고 농을 던지고 최재명은 귀끝까지 빨개진 채 웃음으로 받아친다고 하네요. 화면 너머 시청자들은 분명 그 시절 자기만의 버스, 혹은 지하철, 혹은 골목길을 떠올리며 자동으로 미소를 짓게 될 겁니다. 그리고 분위기를 순식간에 반전시킬 맏형님 김춘길의 반전 로맨스도 빠질 수 없습니다. 언제나 든든한 맏형 역할로 무게중심을 잡아주던 그가 사실은 학창시절 편지지 서른 장을 가득 채운 러브레터를 썼다는 폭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엠씨 김성주가 그 편지 지금 형수님이 보관 중 하고 묻자 김춘길은 한 박자 쉬고는 그 편지 사실 아직도 못 보냈어라고 털어놓았다죠. 스튜디오가 박장대소로 터질 때 관객석에서는 쯧쯧하면서도 정겨운 동조의 한숨이 흘러나왔다고 합니다. 못다 전한 한 통의 편지, 그 후일담이 어떻게 흘러갔을지 오늘 본방송이 궁금할 수밖에 없겠죠? 톱 육의 고백이 이어지는 동안 제작진은 시청자 사연이라는 또 다른 진짜배기 첫사랑을 무대 위로 불러올 예정입니다. 사연 모집 게시판에는 칠 일간 무려 이만 건이 넘는 이야기가 도착했는데 그중엔 지금 내 옆 사람과 사십 년 전 서로의 첫사랑이었다는 기적 같은 부부 사연도 있고, 아이를 낳고 우연히 텔레비전을 틀었는데 우리 반 장기자랑에서 노래 불러주던 짝사랑이 바로 미스터트롯 참가자더라 는 현실판 주인공 스토리도 도착했습니다. 제작진은 그중 몇 편을 엄선해 영상 편지 형태로 제작했고, 멤버들은 사전 리허설 없이 현장에서 사연을 처음 듣는 리얼 반응으로 눈물과 웃음을 동시에 터뜨렸다고 합니다. 그 반응이 오늘 밤 그대로 전파를 탈 테니 티비 앞에서 함께 울고 웃을 준비 미리 해두셔야 합니다. 말이 나온 김에 오늘 공개될 스페셜 무대 라인업도 살짝 귀띔해드리죠. 손빈아은 자신의 첫사랑 에피소드와 드라마틱하게 맞물리는 천구백구십 년대 명곡 여름아 부탁해를 트로트 리듬으로 재해석해 선보입니다. 후렴 직전 잔잔히 밴드를 끊고 무반주로 여름아 그날의 떨림을 다시 데려와 줄 수 있니라고 속삭이는 부분에서는 객석 곳곳에서 삼켜지는 탄식이 들려왔다고 전해집니다. 최재명은 이별 발라드 취중 고백을 록 트로트로 편곡, 전주 여덟 마디 동안 관객에게 고백 멘트를 연습시켜 여러분 모두 오늘 첫사랑에게 전화 한 통 걸 준비되셨나요? 라고 외치며 무대를 불태웁니다. 김춘길은 그대 그리고 나를 스케일 구성진 꺾기로 시작해 후반부엔 톱 육 전원이 떼창으로 화답합니다. 한껏 달아오른 열기는 마지막 피날레 곡, 시청자 신청곡 일 위로 꼽힌 잊지 말아요, 원곡 서정희로 마무리되고 객석 삼백육십 도 회전 엘이디가 흩뿌리는 별빛 아래 세월은 흘러가도 우리는 잊지 않을 거예요라는 합창이 새벽 감성을 끌어올립니다.
오늘 방송이 특히 주목받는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미스터트롯 시즌 삼 종영 이후 탑 육 해체설, 각자 솔로 행보 등 수많은 루머가 오갔지만 이번 첫사랑 특집을 통해 멤버들은 서로의 첫사랑 같은 존재가 바로 우리 여섯이라는 뭉클한 메시지를 전할 예정입니다. 실제 녹화 막바지, 엠씨 김성주가 만약 지금 이 순간을 십 년 뒤에 떠올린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라고 묻자 손빈아은 오늘 우리가 함께 웃고 울었던 이 시간 자체가 또 하나의 첫사랑이 될 것이라고 답했다고 합니다. 그 말 끝에 누구랄 것 없이 울먹였고 카메라 감독조차 초점이 흔들렸다는 후문이니 티비 화면 밖 안방 시청자라면 손수건 하나쯤 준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방송 직후 각종 에스엔에스에는 나의 첫사랑 찾기 챌린지, 첫사랑에게 용기 내 한마디 같은 해시태그 이벤트가 예고돼 있습니다. 스태프들은 팬들이 올린 사연을 모아 다음 시즌 미니 콘서트 setlist에 반영하겠다고 공언했으니 혹시 아직 가슴 어딘가에 묻어둔 이름이 있다면 오늘 밤이 그 이름을 살포시 꺼내어 보는 절호의 기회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잡힐 듯 잡히지 않는 기억 속 첫사랑이 미스터트롯 톱 육의 목소리를 타고 다시 당신 곁으로 걸어올 테니까요. 정리하자면 오늘 밤 열 시 티비조선 사랑의 콜센터 스타즈 첫사랑 특집은 노래 경연 이상의 감정극장이 됩니다. 별빛 아래 떨리는 순정, 고백 대신 삼킨 침묵, 긴 세월을 돌아와도 사라지지 않는 한 장면. 그 모든 것이 음악이라는 리본으로 곱게 묶여 당신의 심장을 두드릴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러니 오늘은 잠시 휴대폰 알림을 꺼두시고 달달한 간식 하나 옆에 두고 소파 등받이에 몸을 기대어 주세요. 스피커 볼륨을 살짝 올려두면 첫사랑의 이름이 방송 전파를 타고 당신의 거실에 도착할 것입니다. 그리고 혹시 마음 한켠이 찡해진다면 그건 당신이 아직도 누군가를 소중히 기억하고 있다는 증거니까 부디 그 감정을 그대로 꺼내어 안아 주시길 바랍니다. 첫사랑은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그저 조용히 오늘 밤 당신을 다시 만나러 오는 중일 뿐입니다. 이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방송이 끝난 뒤에도, 그리고 누군가의 첫사랑이 아직 찾아오지 않았더라도 우리의 일상은 여전히 설렘으로 채워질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첫사랑은 과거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미소를 밝혀주는 작은 등불이 될 수 있으니까요. 그러면 오늘 밤 열 시 화면 너머에서 다시 만나요. 당신과 우리의 첫사랑 이야기를 함께 쓰기 위해.